대한축구협회 축구사랑 나눔재단과 포항바이오파크와 함께하는 바다와 친해지기, 자연과 친해지기, 너와 나 우리가 친해지는 드림 KFA friendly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 멋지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우리 바이오파크는 60명이 일을 하고 있지요. 예. 그리고 꼭 필요한 우리 지역의 시설입니다.
포항 바이오파크라는 이제 식품회사인데요. 이제 장애인 근로자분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스틱도 하고 커피도 생산하고 유산균도 생산하고
포장하고요. 뚜껑 닫고 이제 분량 까고 이래요.
포장 조립하고 식품 생산해요.
반진복 입고 일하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본 거죠.
저희 장애인 근로자 친구들이 사실은 저희 회사 안 말고는 이런 기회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부모님들도 다 맞벌이를 하시고 바쁜 일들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오늘과 내일 함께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행복 가득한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밖에 자주 나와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니까. 근데 이 마스크 이런 거 껴본 적 있어요? 이거 연예인들이 끼는 거잖아요. 봤죠? 많이 봤죠?
예.
우리 오늘 연예인이야. 어때요?
진짜.
여기
TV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가다까지 따라와서 한 잔에 봐봐.
자연을 보니까 어때, 이는? 좋다. 맞지? 갈매기도 있고 괜찮지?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좋네.
맞지?
이 장소가 굉장히 좋고요. 경치도 좋고
바다가 좋고 기분도 좋고 힐링이 되네요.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요.
네.
좋고요.
네.
울 거예요?
오, 진짜로? 왜요? 어떤 감정이 들어요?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 놀고 싶고 막 좋아요.
또 친구들이랑 이렇게 밖에 나올 일이 잘 없는데 나오니까 좋고 새로운 것도 많이 해보고.
네. 네.
좋았던 프로그램이 있어요?
해변가에서 축구하는 거.
축구가 왜 좋아요?
함께 뛰고 하는, 차고 하는 게 좋아요.
축구의 매력이 뭐예요?
매력은 부상 입을 때 손을 잡는 거 있잖아요. 넘어지면은 바로 일으켜주고 악수하고 사과하는 거.
그런 게 매력이에요?
네, 매력이에요. <laughs>
제가 요즘 힘들 때마다 이렇게 스트레스도 쌓이고 그랬는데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또 애들하고 또 사이가 더 좋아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엄청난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시간이 솔직히 흔하지가 않잖아요. 이 친구들한테 이런 게 진짜 축제고 큰 선물이고 엄청 행복해하는 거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현실이 그게 안 되니까 마음만 있습니다. 마음만 더 많이 해주고 싶은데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어울려서 춤도 추고 공도 차고 하니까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거죠. 즐겁습니다. 보는 저희가 더 즐겁습니다. 솔직히. <laughs> 우리 회사 가면 맨날 <laughs> 일 열심히 하라 소리밖에 안 하는데 <laughs> 정말 억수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내나오면서 여러분들 생각하고 왔어요. 오랜만에 여러분 일만 하다 오랜만에 놀죠, 그죠? 네, 어때? 자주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하고도 좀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고 있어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열심히 잘 사시다가 또 만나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